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일일입니다. 지금 민주당에 대해서 제가 한마디 하겠는데요. 이 민주당은요, 자기들이 집권할 때는 눈치 보면서 이게 여론이 안 좋을 테니까 안 한다, 못 한다 하던 그러한 법률들을 갖다가 이제 야당이 딱 되니까 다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표가 될 만한 거 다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막 공격합니다. 여기다 멍에를 씌우려 합니다. 집권 때 못하단, 못한다던 법 야당 되니까 밀어붙인다니 하는 이런 제하의 조선일보 사설이 나왔습니다. 예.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크, 이재명 솔직히 말해서 그런 분이 대한민국 정치의 중심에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생각을 국민들에게 많은 생각을 하게 할 겁니다. 이 이재명이가 공공의대 설립법을 쌀값 처리와 마찬가지로 신속하게 처리하겠다고 했습니다. 이 공공의대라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공공의대 입학생은 누구냐? 그 지역에 공공의대라는 것을 근사하게 말을 입은 포장을 해놓고 입학하는 특전을 주는 건 시민단체, 뭐 자기들의 코드들 맞는 사람들 그 당시에 예? 입학시키고 지방자치단체장이 무슨 뭐 추천하거나 뭐 아주 그 자격 기준이 아주 입학의 자격이 아주 설립 목적이 아주 희한하게 돼 있었습니다. 이거를 갖다 하려다가 덜커덕 의사들, 전 의사들의 반대에 부닥쳤죠. 그뿐이 아닙니다. 국민들이 반대했습니다. 의료의 질을 떨어뜨린다. 지금 의사가 과잉 포화 상태인데 공공의대를 만드는 목적이 무엇일까? 바로 그것입니다. 이 민주당은 국회 상임위원회 수위보다 수, 소요, 소요보다 많이 생산된 쌀을 정부가 매년 의무적으로 사주는 소위 쌀시장, 예? 격리법을 단독 처리했는데 지방 공공의대 설립법도 단독 통과할 수 있다고 한 것입니다. 두 법안 모두 뭐냐? 문재인 정부 때 농민단체나 지자체가 요구해온 것들인데 농민단체하고 지자체에게 이제 표를 얻겠다는 그럽니다. 그러나 이해관계자 간 갈등이 첨예하거나 막대한 예산이 들어가기 때문에 민주당도 섣불리 처리를 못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제 정권이 교체되니까 정책 시행에 대한 부담이 윤석열 정부로 넘어가자 이거를 통과시키겠다고 이렇게 그래.
통과시키자 이래가지고 윤정부에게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들 맘대로 못해요. 이제 그게 달라진 겁니다. 너희들이 숫자 가지고 맘대로 어, 떡 치듯이 법을 어, 발랐지만 거부권이란, 대통령 거부권이란 게 있기 때문에 함부로 하지는 못합니다. 통과시켜봐라 이거예요. 아, 이게 안 된다 하면은 안 되는 것입니다. 노랑봉투법 안 된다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아무리 백 번, 천 번, 만 번 해봐라 이런 얘기죠. 민주당은 코로나가 한창이던 이천이십 년에 공공의대 설립 추진했습니다. 시민단체에 의대 신입생 추천권을 부여하는 내용. 야, 웃기지 않습니까? 좌파 시민단체, 예를 들면 좌파 시민단체 아들, 딸들은 쫙 의과대학에 들어가게끔 만듭니다. 공공의대 추천을 해가지고 추천권을 줘가지고 그런 내용이 들어있는 이 민주당이 의사까지 자기네들 이념성의 아이들을 추천해가지고 들어가서 의사를 만들려고까지 그런 계획까지 법을 입법을 했다는 것 생각만 해도 끔찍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국민들이 이 내용을 알면은 정말 뒤집어지는 내용입니다. 시민단체, 소위 좌파 시민단체, 으싸으싸하는 시민단체, 민노총 무슨 뭐 이런 단체에 의대 신입생 추천권을 부여한다는 내용, 이게 말이 됩니까? 사람의 생명을 다루는 의사를 시험 대신에 집권당과 가까운 이들의 그 추천, 면접으로 선발하게 되는 거, 이게 말이 됩니까? 그래서 의료계가 반발했던 겁니다. 코로나 현장을 지키던 전공의들이 파업에 나섰습니다. 그러자 심각한 문정부가 놀랐습니다. 예, 이 코로나, 안 그래도 문을 확 중국의 우한 코로나를 열어놓은 문재인 정부가 앞으로 이 점도 상당히 문제가 많이 됩니다. <clears throat> 코로나는 우선 전염병은 예방의학의 가장 중요한 것, 맨 먼저 봉쇄입니다. 예방을 시키기 위해서는 봉쇄 조치. 이 봉쇄를 의사협회에서 여섯 번이나 우한 코로나, 중국으로부터 오는 선박이라든가 또는 에, 이 중국 여행객들, 중국에서 오는 사람들 전부 다 스톱 봉쇄를 해야 된다. 초기에 했으면 되는데 문재인은 들은 척만 척도 안 했습니다. 여섯 번이나 의사협회에서 올렸습니다. No, no, no. No도 안 하고 말도 안 하고 그냥 그대로 열어뒀습니다. 중국 눈치 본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유엔국 백이십일 개국으로부터 대한민국 국민이고 대한민국에서 오는 비행기고 오는 사람들 전부 못 받아 하고 다 거부한 겁니다. 참 치욕적인 K방역이 거기서부터 시작이 된 겁니다. 문재인이 바로 중국에서 오는 문을 닫는 것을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이거에 대한 책임, 방역에 대한 책임이 앞으로 문제 제기를 의사협회에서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왜 의사협회 전문가협회가 여섯 번이나 저게 중국에 오는 모든 것을 봉쇄를 해라 하는데 제일 가까운 나라, 그때 이 춘절이고 뭐고 해가지고 얼마나 중국 사람들이 많이 이 관광을 왔습니까? <clears throat> 바로 우한 코로나가, 그래서 코로나가 그냥 우리 땅을 뒤덮었습니다. 그리고 또 코로나 때문에요, 집회도 못하게 하고 해가지고 그 정권이 살아나갔습니다. 그 다음에 막 예산이 있는 거, 그 곳간에 우리가 그 선대 대통령들이 정치를 잘 해서 이렇게 쌓아놓았던 산업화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의 그 노력, 전두환 대통령의 노력, 그 다음 노태우까지, 예, 곳간에 쌓아놓은 것들을 그 다음부터는 파먹기 시작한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이명박 대통령이 또 얼마나 돈을 많이 벌었습니까? 국고를 꽉 또 채워놨죠. 이명박 대통령. 딱 채워놓고, 예, 그 다음에 박근혜 대통령도 채워놓고 잘했죠. 초기에 참 잘했습니다. 이거를 갖다가 완전히 코로나 때 다 털어먹었습니다. 야금야금 이 곳간에 있던 국고를 전부 다 털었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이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근데 그때 사람 생명을 다루는 의사를 시험 대신에 집권당과 가까운 어, 시민단체 추천과 면접, 지자체 면접으로 선발하는 게 말이 되냐 하면서 의료계가 반발하고 국민들이 반발하니까 그때야 슬쩍 집어넣었습니다. 안 했습니다. 못했죠. 코로나 현장을 지키던 전공의들이 파업이 나가버리니까 파업, 우리는 그런 의사를 하려는 문정부에 협조할 수 없다. 그러니까 논의 중단, 원점 재검토를 선언할 수밖에 없었죠. 그러다 지금 이제 자기네들이 숫자가 많고 하니까 이걸 통과시키자 해가지고 꺼내놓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조선일보 사설이 신랄하게 비판하는 겁니다. 이 조선일보 사설은요, 쪽집게입니다. 쪽집게. 아주 그냥 정확하게 집어내서 정확하게 문제를 제기합니다. 쌀시장 격리 의무화도 농민단체가 줄기차게 요구합니다. 백육십구 석 민주당은 농민단체 표를 얻기 위해서 에? 에, 이거를 문제를 또 꺼내들었습니다.
이 민주당도 들어줄 수는 없었습니다. 가뜩이나 공급 초과 상태인 쌀 과잉 생산 문제를 더 악화시킬 수밖에 없기 때문에 또 예산도 문제고 지난해 쌀 초과 생산분 삼십칠만 톤을 사들이는 데만 칠천구백억 원이 들어갔거든요. 이걸 이 년간 보관하는 데는 또 팔천사백억 원이 듭니다. 매년 쌀 매입과 보관에 조 단위 세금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민주당은 이런 소위 불법적인 에? 예, 불법 파업으로 발생한 그 손해에 대해서 또 배상 청구를 제한하는 노란봉투법 어저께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것도 집권대는 손도 안 댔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자기들이 집권 안 하니까 곤란한, 정부가 곤란한 법들을 막 내놓고 있습니다. 선거법, 공수처법, 검수완박법, 입법 독주를 하면서도 이런 법을 건드리지 않고 있다고. 왜? 표 깨는 법이거든요. 그 다음에 기업과 경제에 미칠 악영향 때문에 할 수 없었던 거를 지금 꺼내들었습니다. 그런데 야당이 되니까 이제는 먼저 밀어붙이겠다고 난리입니다. 아주 무책임, 무책임, 무책임도 이건 뭐, 이거는 무책임이 아니고 나라를 망하든 어쩌든 간에 하여튼 무조건 어? 자기네들 이해와 떨어진다 하면 법을 냅니다. 자, 이렇게 만들려는 이 법, 만약에 대통령 집권 안 했으면 이 나라가 어디로 갔겠습니까? 그들은 특권법을 얼마나 만들었습니까? 어? 소위 뭐 국가유공자법이니 뭐니 해가지고 어? 주사파 운동하는 사람들도 어? 유공자로 해가지고 에, 유공자법을 만든다. 이런 학, 이런 발상까지 해가지고 입법하려고 그러다가 어? 국민들 반대로 못한 이자들. 정말 이 백육십구 석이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는지 저는 모릅니다. 그게 어떻게 해서 백육십구 석이 됐을까? 아, 이걸 저희는 모릅니다. 알 수가 없죠. 네. 그러니까 이걸 되자마자 막 밀어붙입니다. 막 그냥 어, 돈 뿌리고 그냥 어, 돈을 갖다가 무슨 뭐 어, 곳간의 돈이니까 국민들의 나, 내, 돈, 내 돈이 아니다 하면서 그냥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막 그 국민들한테 퍼주기, 코로나 때 말이죠. 그게 무슨 도움이 됐습니까? 그러나 곶감 퍼주듯이 그때그때 인심, 선거 때만 되면은 아, 얼마를 국가에서 코로나 장려금 지원금으로 잘들 하더군요. 어, 돈 쓰는 거는 아주, 어, 아주 탁월한 에, 기술을 갖고 있었던 분들. 네, 이제 민주당이 야당이 되니까 밀어붙이겠다고 하는 이 법들 무책임에는 아주 끝이 없다. 무책임. 이렇게 신랄하게 조선일보는 비판하고 있습니다. 사설자는 자신들 편과 농민들에게 인기를 얻고 그걸로 인해서 문제와 부담은 새 정부에게 지우려고 하는 못된 그 마음, 내로남불 정도 정도가 아닙니다. 이거는 국정 운영으로 정권을 잃고도 민주당은 변한 게 하나도 없고 그 모습들 정말 추합니다. 네. 그러나 윤석열 정부 만만치 않은 걸 알아야 됩니다. 만만치 않다는 것 이제 보십시오. 자, 지금 시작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이재명 아무리 방탄복을 갈아입어도 송치된 것도 있고 기소된 것도 있으니 이제는 수사를 안 받을 수가 없죠. 수사를 받지 않은, 않는다면은 국민들이 벌떼처럼 일어날 거니까 말이죠. 왜, 왜, 왜 법이 만인에게 평등치 않느냐 하고 딱 나가면은 그 순간 무너지는 거는 민주당입니다. 네. 민주당은 바로 그 점을, 그 지점을 속으로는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감시를 하고 있다는 것, 바로 이것을 제일 무서워하는데 이제 국민운동으로 법은 만인 앞에 평등하다. 또 국회를 해산하자. 네. 국민투표로 해산하자. 이런 마음대로 하는 국회를 해산하자. 이런 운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조용히, 아주 조용히 연기를 피우듯이 조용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